다시 돌아왔다. 브라이트와 그 찢어 발겨놓을 저택놈들을 마주하러. 저녁 만찬엔 초대되어 본 적이 없지만 브라이트가 내게 만찬장의 음식을 들고 찾아와 주곤 했었지. 이제 와서는 전부 부질없는 옛 기억일 뿐이지만 나의 브라이트가 세상을 떠난 날 나는 죽은 것과 마찬가지였다. 약속의 만찬의 날이자 사냥의 시간이 다가왔다. 털끝의 감각만으로도 알 수 있지. 오늘 포세이큰을 갈기갈기 찢어놓을 테다. <laughs> 나의 분노가 향하는 곳은 확실하다. 그 무엇보다 강력한 내 삶의 동기, 동력이지. 내 가슴까지 찢어발긴 너와 그 만남의 씨앗이 되었던 로블록스의 완벽한 몰락을 보고 말 테다. 모든 셰들레츠키는 죽어야 한다. 끝장냈어! 니놈 때문에 얼마나 고통을 받았는지 너는 모를 거다. 끝장냈어! 이제 너는 폭풍 속에 치를 떨 필요도 브라이트의 꿈을 꾸며 슬퍼할 필요도 없지. 전부, 전부 끝난 건가? 히스클리프, 내 앞길을 방해하는 이유는 뭐지? 너의 무기를 꺼내라. 나와의 마지막 전투가 될 테니 내 천이 너의 목을 따주마. <laughs> 셰들레츠키, 아직도 모르겠나? 브라이트를 찢어놓은 건 너야. 모든 셰들레츠키는 죽어야만 해.
큐스켈 녹음. 내가 살아있는 한 편히 쉬지 못할 거다. 나도 마찬가지지만 죽도록 달려라, 내 검기여. 그놈을 흐트러뜨려라. 흐트러져라. 모든 셰들레츠키를 죽여야 한다. 모든 브라이트를 나에게로. 손님 맞이가 이따위여서 되겠나? 그래, 다시 돌아와라. 존재 자체로 죄인인 네가. 우리에겐 안식은 없다. 일어나라. 고통 속에서.